페이커의 미친 클러치 플레이로 게임을 뒤틀었고, 그 페이커가 토스하고 제우스가 마무리하는 midtop의 클러치 플레이가 진짜 미쳤어.
돌아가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과정들이 인상 깊었던 T1이었습니다. 결국 턴을 주고받는 장면이 분명히 있으면서 이번 경기 역시 25분 4초 만에 경기가 마감이 돼서 20분 넘는 그 순간부터 그래프가 막
현 메타에서 각 지역 경기를 봐도 그냥 일단 주도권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중이 더 올라간다는 겁니다.
루시안, 오, 야, 루시안 나미 빼고 하자. 아리 역시, 아리 밴하는 거 역시 좋아 보이는데 역시 아리 밴 나왔고요.
그렇죠. 현재 12.14 패치 처음 첫 주 때에는 아, 뭐 게임 바뀐 거 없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선수들 닐라 말씀하신 챔피언들의 주도권
레나타 마지막 밴은 그럼 사일러스 아니면 뽀삐 할 것 같은데.
따라서는 여전히 말씀하신 대로 유미를 주고
오, 갈리오. 아, T1이 아리랑 갈리오 잡았을 때 페이커의 그
시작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하이라이트에서 그 올인 도발의 경기에는 이걸 지울
플레이 메이킹이 팀의 색깔을 바꾼다고.
쪽에 어떤 픽이 준비돼 있을지 모르겠지만 전 구도에
오, 아리 노틸러스 다 잘랐고요. 유미, 레넥톤 시비르?
일단 이거는 유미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일단은 담원기아는 그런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오, 이거 내가 볼 때 레넥톤 50 탈리아 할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네.
이 나오고 막 열광하고 그랬었는데 자, 11호 유미에 조금 더 추를 두는군요.
근데 미드 아지르 뽑아야 될 것 같은데요?
T1. 그리고 아지르
이게 결국 상체와 일종의
이러면 레오나 아니면 릴라.
충분히 이제 많은 챔프인데 그래서 네, 드래곤이 좀 중요해. 또 지난번 50과 함께 들어갈 상대가 뭐 돌진할 때 한번 태클 걸겠다인 것 같은데
또 포터스 원툴이네?
파트너가 있긴 하지만 야스오가 전 정말 찰떡인 것 같은데 가능만 하면 예!
그러면 그냥 메이킹 하나도 없이 단단하게 라인전 하면서 해야겠네요.
가네요.
밴 픽적으로 연구 되게 많이.
한 개의 세트를 제외하고는 모두 매치는 물론 세트까지도 거의 허용하지 않았었던 과연 그 징크스 시즌 징크스를 이번 경기를 통해서
자, 일단 뭐 대충 얘기를 하면 T1은 굉장히 무난하면서 이번 메타에 잘 맞는 챔피언들을 거의 다 가져왔죠.
1세트가 언제나 중요하다곤 하지만 그 1세트를 생각보다 무난하게 하는 경우도 되게 약간 워밍업 하면서 정석 대 정석 좀 무난하게 예상되는 픽들 이런 걸로 붙을 때도 많은데 다만
약점에 가까운 거라고 얘기해보자면 오른이 없을 때 본대 쪽에서 이니시가 좀 약하다라는 거. 그리고 11호 유미가 이제 세나 야스오에게 좀 레벨 한 3레벨 정도부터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담원 같은 경우는 상체를 먼저 완성을 시켰어요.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아주 강하게 밴 픽 상황에서의 자신의 의견을 내밀어봤던 담원기아.
그러면서 mid top이 확실하게 뭐 맵을 쓰거나 라인전에서 주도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챔피언을 좀 골랐고, bottom에서 이밴을 당하고 예측하지 못한 세나 야스오를 골랐다는 거.
네, 지금 구도상 시비르를 플레이한다는 가정을 붙여보면요. 딜하기가 좀 꽤 어려운 조합이긴 해요. 야스오가 뭐 장막도 깔 거고 특히나 계속 강조 드린 것처럼 50이 시비르를 좀 잘 무는 편이거든요.
일단 제일 중요해 보이는 거는 나는 레넥톤이 top에서 상성대로
그렇죠.
예.
가느냐랑 bottom 듀오가 좀 압박을 할 수 있느냐 이거로 보이거든요.
시비르가 팔이 긴 게 아니기 때문에 또 50 두 번 도니까 뭐 스페이스도 이런 것도 버티기 쉬워요. 그래서 시비르가
많았고
네.
그러니까 보면 이게 진짜 역사적으로 그 클템형 말하는 것처럼 맞는 게 항상 뭐 OP가 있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유미 플러스 알파 조합이라고 할까요? 이쪽 조합을 풀어주고 카운터 치려는 시도가 시즌 중에도 정말 많았지만 잘 안 된 케이스도 많았는데
어?
전멸
벽을
아! 터졌다 이거. 와, 그냥 개 터졌다 진짜로.
이거 그리고 약간 오너 선수가 저 몸으로 비비면서 충격과 유도를 해가지고 그 넣는 벽을 본인이 자리 잡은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야, 이거 그냥 죽은 것도 아니고 점멸 쓰고 너무나 치명적인 타이밍에 죽었어. 이러면 이거 라인전이 무너졌어요. 그냥 오너 선수가 top에 무한 갱킹만 안 가면 돼.
이게 원래 딱 달라붙어가지고 넘어야 되는데 말씀하신 대로 한 자리밖에 안 돼요.
이게 왜 그렇게, 아니 이게 뭐 점멸 실수한 거를 둘째치고 왜 그렇게 됐냐면 트런들은 3레벨 갱킹이 빠른 챔피언이잖아요.
그걸 한 챔프가 적 챔프가 자리를 잡아버리면 넘기가 좀 어려운데 그 위치에 오너가 자리를 잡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레넥톤 입장에서는 뭐 와드를 좀 잘, 그러니까 라인전 대기만 하는 게 아니라 공격적으로 할 거면 빨리 라인을 두 웨이브를 밀고 와드를 박았어야 돼.
와, 이게 뭐 방금 전에 여러 가지 그 벽에 대한 픽이 뭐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레넥 쪽에서도 상수 역할로 나왔는데 오른을 상대하는데 역으로 사고가 나버리면 오른의 value가 훨씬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애초에 부시 쪽으로 가지 말던가.
까트리고 또 오른을 카운터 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겹칠 수 있는 거니까
아, 여기서
전령 쪽입니다.
자, 이제
그래도
이거는 원래 레넥톤을 가진 권리인데
레넥톤이라서 어? 근데 나 아지르 궁 없어요.
맞습니다.
예.
우리 top 레넥톤이야.
아지르 지금 궁 없고 레넥톤이 좀 센 타이밍이네.
근거이 애매한데 붙습니다.
지금 보띠오 세나 야스오랑 세나 야스오랑
원래 그 명함만으로 해결이 되는데 한번
자, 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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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리아.
오른이 먼저 걸었는데 이거 T1이 질 것 같은데?
쇼메이커 한번 봤는데요.
일단 띄우고 쇼메이커
이렇게
돌렸습니다만 제우스 위험.
쪽 일단 잡고
이건 T1.
트런들이 좀 버티는데요. 트런들이 좀 버티는데요.
자자자자.
그렇죠.
트런들이
캐년이 뒤로 나옵니다만 잡았고요.
트런드.
더블 킬.
근데 야스오가 도착.
버티는데요.
자, 그리고 구마유시 왔습니다. 구마유시도 왔어요.
네, 근데 이게 속도가 좀 네, 빠르게 녹지 않아서
뭔가 되나요 이게? 연계나?
11호도 6렙인 상태에서 kiting 하고요.
이 정도가 돼요.
킬을 먹고 또 전사했었던 트런들 여전히 제약골드 들고 있는 상황에서 top 쪽에 버돌을 한번 노릴 수 있을 만한 위치입니다.
이거 연기.
이게 더블 버프 레넥톤이라서 잡히면 타겟인데 예.
네. 근데 자르고 토막낸 게 남겨놨으면은 예.
네,
근데 이거
띄우고
기둥인데
기둥까지 뜨면서
연계가 들어가서
또 한 번 떴죠.
와!
기둥 연계 이거.
자,
야,
야, 오른 트런들.
오너.
<laughs> 야, 오른 트런들 듀오 저거.
오너와 제우스의 멋진 합작품 4102입니다.
아니 이거
트런들.
아니 트런들 앞라인을
담원기아 완국의 그 앞라인 자체가 다 매서워지는 거니까 지금.
자, 지금 T1이 많이 유리하잖아요. 그거 T1이 질 수 있는
잘 잡는 조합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방법.
이번에 한번 노립니다.
어떻게 해서든 레넥톤을 키우긴 키워야 된다.
아.
노려봤는데 이거는 잡을 수 있겠죠?
예, 그래서
근데 이거 그래도 잡긴 할 것 같아요.
띄워놓고 도망가기 남으면 안 되겠죠?
그다음 50
다음 Q, 다음 Q, 다음 Q, 다음 Q. 레넥톤이 마무리하겠죠?
잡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레넥톤이 마무리하겠죠?
그리고 따라가서 잡으면. 네.
네.
와, 근데 진짜 살벌하게 버텼네.
설마 했네요.
결국 그래서
정리하면서 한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11을 이제 1코어 나올 거고, 다음, T1 입장에서 지금 불편한 점이 하나도 없는데?
천천히 뭐 T1의 녹는 조합을 뭐 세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했었습니다만 결국 트런들의 420 상황이 현재 시점에
50, 일단 담원은 용싸움 하는 과정에서
짠데요.
레넥톤도 조합에 따라서 이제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당연히 빌드를 다르게 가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
그냥 야스오 50이나 아니면 탈리아 야스오에서 대박 나야 될 것 같...
레넥톤 쪽을 노리는데요.
지금 소식이 있긴 하지만
아, 죽었죠?
이거 뒤쪽으로 못 도망가겠죠?
글쎄요.
지금 또 몽둥이 마이가
와.
자,
야, 이거 아지르 너무 잘
장난이 아닙니다. 정말.
오너와 페이커의 진입으로 결국 또 하나의 킬 나왔습니다.
큰다. 이거 충분히 미드 좀 두드려 볼 수 있고, 이거 이번에 오른 오거든요?
5대2입니다.
이거 진짜 좀 비상인 것 같아요.
이거 다이브각 한번 볼 것 같은데?
담원기아가 이렇게 라인 관리 단계에서 손을 보기
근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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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서 쓴
일단
시작하면은
거 아니야?
밀어내기죠.
네.
일단 밀어내면서 그냥 깨버리겠다.
일단 뭐 깬 듯?
자, 미드 쪽인데, 미드 쪽인데.
애초에 공성수성이 좋은 조합이 아니에요, 담원기아가.
네.
아, 수비가 안 됩니다. 미드 1차도 그냥 날아갑니다.
이 오른궁이 없긴 하거든요.
T1도 그냥 내주는 선택하지 않을까요?
전령 주는 거 좀 많이 아쉬운데?
그렇죠. 지금 주요궁이 없기 때문에
어?
방해하는 정도로 끝나지
한번
싸워요?
않나요?
그래도
싸워요?
방해로
힘이 세니까.
근데 아지르 너무 센데?
끝나나요?
레넥톤도 지금 체력 관리 잘 안 되고요.
자, 구마유시가 쇼메이커를 상대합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가 위로 올라가는데요.
와, 아니 이거 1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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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호.
이거 구마유시가
와, 그냥
그리고 본대편 지금
잡았고
자, 일단은 저 위쪽에 4대3 이거
열리는데요? 열리는데요?
제우스가 벌써 신인데요, 그냥.
싸움 괜찮은데요?
4대4?
예.
11 없고요.
그리고 몽둥이 마이 등장!
4대4.
자, 캐니언은 뒤쪽으로 탈출했습니다. 오너 가로질러 갑니다. 오너가 뛰어갑니다. 오너가 뒤로 돌아왔어요.
아, 일단 열심히 돌아보긴 하는데 이거 포탑 끼고 어떻게든 해봐야죠.
아니 이게 주요궁이 빠진 상태인데.
근데 이거 미드에
아, 근데 잠깐만, 이거 11호가 미드 다 민다.
아니, 궁이 없는데 그냥 맨몸으로 그냥 때려버리네요. 그리고 미드 지역의 구마유시가 상대편 쇼메이커를 잡고 미드 2차를 밉니다. top도 마찬가지.
아, T1 이거 이득을 그건 변수가 좀 많이 줄어든 느낌인데요.
그렇죠. 일단 중간중간 유미를 태우고 다니는 트런들을 일단 막을 수가 없고요.
아, 저기 와드가 있는데 진짜 안일하게 리콜 탔구나.
맞습니다. 유미가 발이 벌써 엄청 빨리 풀리게 된 거예요.
이게 문제예요.
네.
트런들이 크면 안 되는데 너무 잘 컸습니다.
체크가 안 됐네.
뭐 이거는 거의 뭐 몇 명이 달려들어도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그냥 너무 세가지고.
네, 조합이 앞라인 녹이는 조합이 아니다.
근데 그래도 담원기아도 먹을 건 먹어야 되고 상대 오른궁도 없고 유미궁도 없다.
근데 이거 탈리아가 궁극기 좀 일찍 쳐줬으면 안 됐나?
근데 그냥 오른이 막 앞으로 들이밀고 나머지가 막
네.
탈리아가 몸 안 빨려고 하면서 궁 좀
때리는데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아,
일찍 써줬으면 전령 먹고 빠져서 기분 좋았을 것 같은데.
없습니다. 지금 힘 차이가 나니까.
그 점멸로 터치해봤습니다만 추격하면서 구마유시는 여기를 정리를 했고
아,
아, 이거 T1이 그냥 전력 먹히고 빠지는 기분 안 좋은 구도일 수도 있었는데
올라가면서 추격전인데 오너가 오는 순간 전장 이탈.
뭐 그나마 따라 들어온 챔프를 이렇게 대응을 하면서 나름의 이제 가져간 게 없는 건 아닌데 사실 주머니를 보면 상대가 더 두둑하죠.
그 탈리아 궁극기가 좀 늦게 쓰기도 했고 오히려 쓰면서 본인도 죽어버렸죠.
자, 이렇게 되면서 격차가 확실히 많이 벌어졌었습니다. 포탑 두 개까지 포함.
좋아합니다. 뭐 해야 되냐 이런 상황 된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일단은 왔는데 이 숫자가 이만큼이어도 이게 뭐 안 되나요?
그나마 런들 11은 근데 이게 제우스가 우선 너무 위풍당당한데 저걸 어떻게 좀 예, 어떻게 제우스도 맞으면 죽는다!
자, 그래도 야수가
제우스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와, 이거 매번 플레이 좋았죠?
잡아냈죠?
원래 불리한 팀이 할 수 있는 좋은 매복이 나왔고 그리고 드래곤까지 이러기 전에 뭔가 결단을 내려야 돼요.
바이오 용 타이밍 때 좀 안 좋은데?
오른 8초 남았습니다.
스마 싸움 하고 싶은 거 근데 레넥톤 위치가 너무 좋은데?
예, T1도 판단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주는 판단을 하고요.
버돌 쪽?
야, 이거 레넥톤 점멸 없다.
날아가서
이거 잡았다.
이속으로 좀 달라붙.
이거
<laughs>
대단한 역경.
물렸어요.
야,
물렸어요.
이제는 이동기 없거든요.
유미에다가 유치아 11에다가 궁극기
버돌도 결국 이렇게
꼈어요.
쓰니까 아니 말도 안 되는 거리에 있는 게 저게 죽네?
야, 11을 킬까지
기둥이랑 병사들이 아주 딱 아니
세게 해야 됩니다.
버돌도 뒤쪽으로 마저 밀려납니다.
이게 그래서 정말 쿨하게
어?
또다시 당신 쪽
아니 방심까지 떴어요.
아니
밉니다.
자, 이런 뿔피리 아깝지 않죠?
그냥 좀 적당히
되게 쿨하게 계속
자,
날려도
점멸이랑 궁극기 같은 걸 다 쓰시네.
11을, 11, 11, 11.
구마유시는요.
여기서라도 그나마 그렇죠.
예, 11 잡으러 나온 조합. 자, 드디어 11을
구마유시는
그나마
이 세나가 마무리 하나?
드디어
마무리 못했어요.
구마유시는 안 돼요.
따라갔어요.
이렇게 되면 다시 버돌 쪽
근데 이거
버돌도
레넥톤 죽었다
길이
대단을 달렸고요.
이거.
예.
골목이 너무 좁아요. 골목이 너무 좁아요.
레넥톤은 그냥 살살 녹을 수밖에 없고
오너가 들어가요.
그리고 아지르가
오너가 들어갔어요. 제지를
그나마
어?
아지르.
근데
야스오가 날뛸 수
예.
아지르가, 야, 아지르 부유왕 조냐 간 게 오히려, 야, <laughs> 부유왕
있나요? 트런들 몽둥이 몽둥이 마이
아, 이거 오너.
조냐 간 게 오히려 득이 됐는데, 근데
아, 트런들.
트런들
트런들 진짜 개 미쳤는데요?
아니, 트런들 그래도 이거 어떻게든
안 띄우고 버텼고요.
와, 트런들 개 미쳤다.
잡아내면 안 돼요. 안 돼요.
와,
몽둥이가 너무 셉니다.
그리고 역으로 고매수 들어가면서
구마유시, 아!
트리플 킬.
오너
오너.
에이스를 띄웁니다. 그리고 바로 코앞.
와, 이거 뭐 마지막에 끝까지 뭐 앞점멸 쓰면서 뭐 유미 내리고 타고, 오, 그냥 트런들이 이거 다
이게 그 결과입니다. 트런들이 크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그 결과예요.
DPS가 너무 높죠, 트런들이.
잡았네.
맞습니다.
아, 이거 아지르는 부여왕 조냐 간 거
트런들 캐리각이 보이는 게임이었는데 너무 잘 컸어요, 트런들이.
그래도 바로는 좀 오바 같다.
좀 효과 봤다?
<laughs>
네.
뭐
적당히 하자.
뭐 뒤였습니다만 이니신 났죠?
의도하지 않았지만 좀 포커싱 당해가지고 좀 오래 버텼어요.
네, 기세는 좋았네요.
다시 보실까요?
여기서 11회가 만약 뭐 바로 잡혔으면 좀 변수가 되거든요. 근데 반응을 했고 뒤로 쭉 빠지면서 살았어요.
11가 물려서 조금 갑분싸긴 했어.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오히려 버돌도 약간 호응하려고 뛰어오다가 따로 좀 그냥 고립되는 느낌도 있었고요.
그래서 일단 근데 레넥톤 죽어서 좀 괜찮아졌고요.
그렇죠. 사실 그 후의 구도는 T1이 밀고 나오는 걸 담원기아가 대응을 잘하면서
그나마 야스오 궁이 뭔가 대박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고 여기서 어떻게 녹이면서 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저 가운데서 날뛰는 몽둥이, 저 크고 우람한 몽둥이가 다 때려잡습니다.
방금 그 스턴, 아! 저거 방금 그 스턴! 저거 탈리아 E에다가 아지르가
지금 DPS 마스터이 부럽지 않죠?
네, 너무 세요 그냥.
스턴 먹은 것 같은데?
그래서 순간 다 정리하면서 트리플 킬까지 만들어냈고
와, 진짜 팔이 빠져라 휘두르는데
뭐지, 탈리아 E에 뭐가 스턴 뭐가
물론 담원기아는 쉴 수 없어요.
감당이 안 돼.
어차피
현 정도인데 캐년이 뒤에 대기.
이걸로 11회를 한 번에 무력화시킬 수 있을까요?
50 자리 나쁘지 않은데 되게 보이는 것 같죠?
근데 앞쪽은 오너가
저 네?
예,
있고요.
근데 11가 스펠이 없긴 하거든요.
이게 역으로 50이 오히려 나오면서 약간
아, 50 바로 트런들한테 빨렸어.
근데 11가 또 대놓고 그냥 도망가 버리는 넥서스
바로
드래곤을 리셋.
잡았고요.
뒤에서 버돌.
뒤로 빠졌어요. 그리고 버돌 아지르랑 1대1 하고 있는데,
버돌이 있습니다만 이 용을 던졌고요.
근데 아지르 좁은 길을
쇼메이커의 궁극기가 버돌을
아니 이거를 나와서 그리고
역공인가요?
갈라버렸어요.
아, 이것도 덩치들이 들어가고요.
아,
그냥 한타
자, 여기서
야스오 할 거 아무것도
켈린 선타!
있는데,
없고
캐니언 진입?
예, 어떻게든 안으로
근데 캐니언 진입이 글쎄요.
덕담 선타!
근데 아지르도 빌드가 단단하거든요.
캐년 전사!
예,
그러니까 애초에 11을 못 물면 답이 없어요 지금 구도가.
한타 자체가 성립이 안 되죠.
또 한 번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맞습니다. T1.
쇼메이커를 추격하면서 결국 쇼메이커까지 이렇게 끌어올립니다.
안 돼요.
bottom에서도 보여주지 못했고
자, 일단
이거를 그래서 과연
레넥톤까지 한번 더 쌍둥이 하나가 날아왔고요.
미드도 갱 당하면서 점멸
레넥톤이 안에서 그래도
근데 또 이거
빠지고
버돌 전사!
용맹하게
몽둥이 마스터가 예열이 끝났는데요.
몽둥이가 계속 넥서스
자, 켈린 나왔습니다만 오픈되었습니다.
몽둥이 딘지 몽둥이 딘지 몽둥이 딘지
넥서스!
아니 25분에
결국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제제. 그러니까 상대가 할 게 없었어요.
T1은 정석적으로 좋은 챔피언들을 골랐는데 담원이
구마유시도 조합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좋았어요.
사실 지난번 경기 이후에 인터뷰에서 오너 선수가 이 트런들에 대해 제대로 꽂았습니다.
왜 이렇게 밴 픽하지? 라는 식으로 뭔가 준비해온 밴 픽을 꺼냈습니다. 근데 top에서 주도권을 살리기는커녕 2레벨에 죽으면서 트런들은 잘 크고 레넥톤은 망했고요.
결국 오너가 만들어냈던 그 저는 이 게임에서 최소 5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크다고 생각하고요.
거기서 게임이 거의 반이 갔어.
동의합니다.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담원기아의 일종의 첫 단추 역할은 레넥톤이었거든요.
근데 미드에서도 점멸 빠지고 bottom에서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밴 픽의 맛을 살릴 수가 없었어요.
레넥톤의 힘을 바탕으로 첫 단추를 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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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브젝트 선턴 이게 연결돼야 되는데 거기서 망가지고 힘이 안 나오고 그러니까 전령이나 오브젝트 쪽에서 힘이 안 나오고 계속 그게 연결된 거죠.
우리 예전에도 레넥톤이 초반에 라인전 갱 한번 당하면 게임 어떻게 크게 굴러가는지 봤죠. 나는 이게 레넥톤이 조금 거품이 좀 있다고 보거든?
아, 그리고 이 시리즈에서 중요한 1세트라는 언급을 해주셨는데 그 1세트에서 담원기아 결국 이렇게 패배를 했습니다.
진짜 난이도 높은 챔피언이야. 저거 고를 거면 실수 한 번도 안 하면서 라인전 진짜 빡빡하게 잘 굴려야 돼.
아, 이거 좀 뼈아픈 출발입니다.
되지 않나 싶고요. 아무래도 레드에 비해서는 좀 더 완성도가 높
아리는 자르는 게 좋을 것 같고
했는데 이거
이거 칼리도 열렸어요.
유미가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이러면 칼리 고르는 게 맞기 때문에 이거는 칼리 상대로 드레이븐 하면 돼요.
보통 칼리스타도 거의 고정배 자신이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다시
준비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러면 상대가 드레이븐 할 것 같거든요.
꽤 많은 게 오픈됐는데 일단 칼리스타 잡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보통 정글인데 예,
이거는 정글 서포터 돌리기인가요?
그렇죠.
50.
리스크가 좀 있는 대한 압박을 주면서 상대한테 칼리를 가져가지 마 이런 식으로 한 것처럼 담원기아도 올라오는 과정에서 그런 걸 보여줬죠.
드레이븐 아무무? 드레이븐 레오나? 드레이븐 탐켄치? 드레이븐 탈리아?
한 번 더 기용할 수도 있는데
아, 드레이븐 브라운을 일단 맞춤 놓고 가는군요.
아, 브라움. 나는 근데 브라움 할 거면 그냥 탈리아 고르고
아무무 해봐라.
네.
브라움을 내려가서 하는 건 어땠을까?
오케이.
이 생각도 좀 드는데 브라움 밴 안 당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했습니다. 칼리스타.
서스가 이제 조금 내려앉은 분위기라서 확실히 미드 픽은 아리와
아트록스? 어?
싸우면서 하는 픽으로
오! 야, 이거 상대가
야
미드에서 활용됐기 때문에 더 리스크인데 여기서 쓴다.
사일러스 하면 좀 까다로운 상황이었는데 사일러스 뺏었습니다.
조금 내려앉은 픽인데 이 정도 밴 구도면은 사일러스가 버틸만 하다.
페이커 선수가 사일러스를 이번 시리즈에서 적극적으로 기용하네요.
그렇죠. 저는 이거는 교전에 망하겠다.
상대 맞습니다.
뭔가 좀 담원 밴 픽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
그리고 상대 챔피언들 이긴 하지만
예.
퀸 좀 좋긴 하지. 레넥톤 상대로.
또 한 번 넘어지면은 예, 리스크가 커서
자신 있나? 나르가 너프 됐어도 나 할 것 같았어.
아, 나르죠.
이거 나르 너프 됐어도 괜찮거든요 여전히.
어떻게 보면 나르가 퀸보다는 당연히 더 안정적인 픽인 맞고 원래 뭐 굉장히 자주 등장했던 일종의 국밥 챔피언인데
어차피 나르는 레넥톤한테 맞을 일이 별로 없어.
네. 경기만 나오겠습니다. 담원기아와 T1의 경기가 시작하자마자 버돌 쪽으로 달려 들어가서 발이 묶입니다.
네.
응?
그리고 점멸 뽑았습니다.
응?
아니.
버돌은 여기서
없지만 힘들은
응?
다음 붕대까지 뭐 써주나요?
진지 생박
핑퐁을 하면서 뭐 가보나요?
오.
네.
T1 담원 4강 진출한
와 벌써 어쨌든 T1 쪽에서도 아무무 점화가 빠지긴 했고 와 근데 진짜 살벌하게 들어오네요.
자, 일단은 레넥톤이 1레벨 2 찍었고 점멸 빠졌고 사일러스가 선제 공격 쌀먹했습니다.
<laughs> 적당히 하고 말 줄 알았는데
아무무 점화 빠진 거 정도는 내가 볼 때 의미 없고요.
네. 하지만 그 정도보다 top
이 경기
이거
쪽을 더 흔들어 놓는
끝나고
T1이 되게 기분 좋게
것이
9강 바로.
시작하는데?
급선무라고
거듭 말씀드린 것처럼 브라움은 능동적인 이득 보는 플레이가 잘 안 되는 챔프예요.
지금 근데 정글의 시작은 좀 좋은 게 50 어디 시작한지 보면서 적거 먹었거든요.
그래서 T1은 가질만 합니다.
보통 일종의 카이모모 카운터로 드레이븐 플러스 단단한 서포터가 많이 선호가 되는 이유가 아무무가 좋아하는 1렙 때 그냥 바로 그냥 보자마자 붕대 던지고 킬각 보는 거.
이러면 T1 bottom이 좀 안정적으로 하고 top에서 제우스가 좀 이득 볼 수 있겠네요. 근데 나르 대 레넥톤이면 막 다이브나 큰 이득으로 연결되진 않을 것 같고. 야, 이거 2렙 갱킹 좀 의식하겠는데?
와 이거?
그래서 한번 근데
의식하고 있다.
근데 빼고?
보이는 거 아니야?
이게
보였나 방금?
예.
그리고 50도 근처에요. 50이 오는 거예요. 근데 또 뽀삐도 봐서
어?
맞습니다. 근데 레드 버프 사고 있죠?
네.
석궁 한
이거 뽀삐 개 맞는다. 뽀삐 개 맞는다.
근데 블루는 레드를 못 이깁니다. 그리고
네, 색깔의 상성이에요.
네.
같이 읽고 있거든요.
박아놨네. 자, 이거 다이브 다이브.
근데 오너가 읽고 있어서
근데 오너가 주변에 있거든요?
캐니언의 모습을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먼저
근데 이거 캐니언이?
그리고 오너가 뒤로 넘어왔고요.
그러면서
이거 물면서 잡았죠?
와우! 야, 방금 진짜 지렸다.
이거 포탑 데미지. 자, 네.
안 드리고 있는 거죠. 덕담인데요.
케리아 안 죽었어요.
덕담.
와! 이거 드레이븐이 패시브로 킬 먹으려고 암점멸 했는데 케리아가 체력 이만큼 살고 살았어.
와, 이거는 캐니언의 도자기가 안 깨졌어요.
와, 이거 터졌다.
뭐 이러면 벌써 2대 0입니다.
개 터졌다.
bottom 지역.
그리고 이게 뻔해지게 된 계기도 1, 2, 2렙 때문이에요.
이거 사실 top에서 너무 기분 안 좋게 시작했는데 미드도 사일러스가 잘 풀고 있고 bottom이 유일한 희망이었는데요.
그렇죠. 이게 top에서의 어떤 플레이가 안 되기 때문에 T1이 알고 있습니다.
너무 뻔했어.
아, 담원기아 그 다음 플레이 bottom밖에 없구나.
bottom밖에 갈 데가 없었고 뽀삐하는 사람들 피넛 선수가 이미 다 보여줬잖아.
읽었어요.
뽀삐로 뭐 어떤 플레이 하는지.
흠결 없는 플레이가 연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인상 깊은 상대 전적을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만 지금은 어떨까요? 일단은 따라와 봤는데요.
아, 일단 들어온 사일러스를 한번 노려보나요?
어?
약간
안으로 한번
어?
들어왔거든요.
그래도 이러면은 캐니언이 한번 딱 보면서
네. 쭉 따라가서 쭉 따라가서
쫓아가서 점멸
점멸을 쓰긴 쓰는데 다시
쭉 따라가서
자, W W 곧
끝까지.
50이 봐주긴 하지만
돌긴 하는데요.
근데 50도
W W W W.
그래도 될 것
이거 근데 점멸.
마무리가
같은데요. 예, 잡았어요.
잠깐만요.
그러면서 연달아 싸우면?
이거
오너까지 어떻게 때려
네,
오너 벽공
뚫을 수 있나요?
레넥톤까지 오고 와 이거를 만들어보나요?
당하고? 어?
캐니언 쇼메이커?
어?
이거 점멸 없고 쭉 따라가서
네!
뒤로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쭉 따라가서.
아!
이야,
다
이거는 너무
잡았네요. 이거를.
담원기아 2대2 만듭니다.
크게 내상 입었는데.
이게 심지어 쌀 수 있거든요?
아, 되게 잘 풀고 있었는데 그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서 미드 지역을 집결했었고 그 미드 지역에 대한 노림수가 통용이 되면서 2대1로 맞췄습니다.
드리블 하는 과정에서 앞 1을 써서 들어간 게 좀 패착이 되었고, 뽀삐 궁극기가 근데 뽀삐가 왜 안 날라갔을까?
약간 소거법이라 할까요? top 안 돼? bottom도 안 돼? 그럼 미드를 가보자 하기 때문에.
네.
위치가 좀 재미있게 됐는데요.
사일러스는 브라움 궁이나 레넥톤 궁.
이게
나르가 메가나르 일보 직전인데
이거 사일러스
드레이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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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레이븐.
아무무는 뒤에서 다시
물릴 수 있어요. 자, 지금 이거 싸움 열렸습니다.
드레이븐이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지나요?
드레이븐이 전장 이탈됐고
약간 핑퐁이 네.
위치가 재밌어서
500 각이 너무 좋은데 두 번째 궁
빨아들이 못했고요.
근데 긁었어요.
못 쓰고 죽었어요.
빨아들인 형태가 일단 됐거든요?
자, 그러면요 이 다음은요. 근데 버돌 쪽
이거 마무리 되나요? 자, 사일러스가 레넥톤 궁 쓰고 들어가고
이게 체력 관리가 안 돼요.
한번 더
아무무 같이 들어가고 제우스.
체력 관리가 안 돼요. 체력 관리가 안 돼요.
더 들어가면
야,
더?
한 번 더. 아, 달려들고는 싶은데
이거 한 번 더 맞나요?
방금은 한번 잘 밀어냈고 네?
더 들어가 보나요? 이거 좀 깊긴 한데, 깊은데요, 깊은데요.
이거 너무 내절 아닌가요?
깊었죠?
예, 좀 깊어요, 이거.
아, 이거 좀 깊었는데.
다시 반격?
드레이븐이?
연속길 차단.
예.
이거 좀 다시 페이커 선수가?
회피해주고 한 번 더.
그러면서 와, 잡았다 이거.
페이커가 뒤에서
보면서?
받으면
이걸
근데 오히려 사일러스가 가져가고요.
야, 이거 쇼메이커.
잡았어요.
저게 사일러스, 저게
와우.
마무리가
진짜 끝까지 알 수가 없네.
마무리가
그리고
페이커!
야, 저게 생존이 되네요.
그 와중에서 분신 잡아서 쌀먹까지 하려는.
페이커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하나 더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5대4가 됩니다.
들어가
야, 근데 일단은 뭐 여러가지 장면이 있었는데 드레이븐이
굉장히 재밌는 구도가 나왔었네요. 그래서 전령의 주인은 가려지진 않았고요.
그렇습니다.
칼리스타의
맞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골드를 리드하고 있는 T1
제압구를 패시브 터트리면서 먹었다는 게 조금 눈에 띄었어요. 그리고 정글러들은 진짜 이번 판 개백정이다.
정비할 때 담원기아가 빨리 먹고 빠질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둘 다 CS 40개야.
그렇죠. 캐니언이 컨디션이 안 좋긴 해도 그래도 순간이
아직도 6렙이에요. 10분인데.
부담이 된다.
진짜 이게 옳게 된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달려들어봅니다.
사회가 되었다.
구매하시게 달려들어봅니다.
옳게 된 협곡이 되었어요. 이게 맞지?
한타 구도 자체가 서로 정돈된 한타라기보다는 사방에서 싸우는 구도였기 때문에 굉장히 정신이 없었죠.
정글들이 맨날 막 캐리하고 정글 라이너보다 더 세고 이런
그렇죠. 사실 드레이븐이 굉장히 위험해 보였거든요.
네.
뒤틀린 세계에서 나 불편했어.
캐리아가.
근데 왼쪽으로 오히려 나오면서 포지션을 다시 잡고 긁을각이 나오면서 역으로 킬을 먹고,
예. 딱 브라움 궁 위에 잘 긁히면서 뭐가 되는 거 싶었고,
근데 T1도 다시 한번 여기를 돌파하면서 힘이 엄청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레넥톤 궁 뺏은 사일러스가 너무 세.
강신을 쓴 사일러스가 존재감이 상당했거든요.
네, 밀고 나오고, 근데 또 한 번 T1이 더 들어오니까 <laughs> 여기서는 담원기아도 다시 반격각이 나오거든요.
아, 여기서 이게 또
그러니까 아마 더 안 들어갔으면 킬각이 안 나와도 전령은 T1이 가져갈 만했는데 더 들어가서 이런 킬각이 나왔고, 하지만
네. 네.
뭐 그래도 드레이븐도 잡긴 했어.
그럼에도 여기서 드레이븐이 야
그리고 사일러스가 저 체력으로 마무리가 안 돼.
여기서 <laughs> 사일러스가 살아남은 것도 대박이야.
자, 그대로 뒤쪽으로 빠져나가는 그 흐름들을 보여주면서 5대4가 됐습니다.
근데 마지막 장면 다시 보니까 르블랑이 안 쫄고 사슬 연결시켰으면 사일 잡았을 것 같지 않냐?
아슬아슬하게 한번 버텨줬었고요. 자, 전령은 일단은 잡았던 건 담원기아입니다.
아무 마나 0이고 사일러스도 스킬 하나도 없던데?
그 여러 계산서가 동시다발적으로 뽑히는 상황이었는데 일단
이 계산서는요.
이거 드레이븐 쪽으로 가기가
못 살겠는데요.
이거 브라움
드레이븐
말리면서
마무리 못하나요?
버텨놨는데 켈리는
브라움이면서
버티면
마무리 못했어?
탈출이 됐나요?
드레이븐 그래요.
이러면 아무만 죽는데?
예.
와, 이거는 근데
이거
브라움은
마무리.
오너도 저거 터트리면?
근데 이게 드레이븐이 밀고 나는 힘이 좀 세서
근데 잠깐만요.
네.
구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사일러스가 일단 브라움 마무리했고 사일러스가 르블랑도 밀어냈습니다.
자, 오너도 뒤쪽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드레이븐이 좀 세거든요.
구마유시 쪽으로 구마유시
구마유시?
마무리가 와, 그리고 이거 오히려
되고 이렇게 되면 담원기아!
이러면 담원이 다시 또 웃는데?
다시 한번 6대 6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인원들이 미디 있습니다.
와, 여기서 재밌는 건
전령
사일러스 순간이동 있어요.
이것까지 혹시 담원기아가 같이 한번 막거나 변수를 만들면
사일러스 순간이동 있고,
스윙을
예.
나를 날리고요.
그러면서 앞으로
나를 날라갔다, 나를 날라갔다.
제우스 날렸는데
자, 이거
근데 전령
파고들면서
아무문 먹었어요.
봐야 되는데요?
체력이에요.
네.
체력이에요.
아!
어떻게 먹었어요.
전령 이거! 캐리를 먹었어요. 이러면 화가 나와서 그냥 보내주고 싫죠?
전령이 안 됐지만 이거 전투 상황 봐야겠는데요?
강신!
솔방울탄을 과연?
근데 레네톤이
솔방울탄을?
버돌 잡았고요.
케리아 죽을 뻔했어요.
자, 그리고 눈 먹고 어떻게 도망가자?
자, 일단 눈은 먹었고,
그렇죠. 드레이븐을 미드 밀고 있거든요.
그렇죠. 챔피언 순간에 약간 오브젝트를 보고 있는 건데
이러면 담원 또 기분 나쁠 거 없는데?
이거 눈도 바라는 거 아닌가요? 일단은 덕담은 미드를 밀어버렸는데요.
담원이 오히려 이득, 나는 오히려 이득이라 보는데 레넥톤 죽고 미드 1차 밀고
사실 이게 구도에 따라 챔피언 이상으로 좀 미드 달리는 게 중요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전령까지 먹었죠?
사실 계속 들고 있거든요, 심지어.
일단 전령 뺏은 게 좀 컸어.
자, 그럼 모인 김에 뭐 폭발할 수 있나요?
만약에 전령이라도 안 뺏었으면 반대로 본인들도 미드 밀어서
그래서 열받은 건 T1이에요, 지금.
드레이븐이 라인 정리하고 top도 아까 밀다가 온 라인이라 담원기아가 뭐 킬 발생은 좀 기분 나쁘겠지만 드레이븐 브라움
그나마 조금 킬 이득이라도 볼 수 있었는데 전령 뺏긴 게 너무 큰데? 어?
물고 가나요?
한번 파고들면서
야, 이거 페이커가 되게 잘 열긴 했는데요?
근데 이게 드레이븐이 한번
발까지
와, 이거
살만하거든요.
있어요.
미쳤다.
그러면서 브라움
와,
그리고 달리고 나르가
네, 잡혔고요.
제우스!
이거는요.
야!
들어가서
이거는요.
이거는 진짜 말도 안
와, 아니
야, 덕담 끌었습니다.
되는, 그냥
페이커!
근데 그나마 상황?
갈리오 아리로 보여주던 그 말도 안 되는 메이킹을 좀
근데
네, 이게 반격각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보여줬는데 결과론적으로 보면 자, T1도 2명 잡혔습니다.
일단 다시 교환이 되긴 됐고
근데 3대2죠?
나오는 과정에서 르블랑의 활약을 이제 얼마나 할지.
보는 저희나 당한 담원기아도 예측하기 진짜 어려운 플레이였어요.
와, 아니 근데 진짜로 이게 담원기아가 순간적으로
그렇죠.
굉장히 길게 리치를 뻗어냈는데
poking이라든지 좀 더 이득 볼 수 있는 대치 구도를 오래 가고 싶었던 거를 아니 그냥
그래서 대박 낸 거예요, 페이커가.
자, 그 이유는 어떤가요?
눈 뜨고 코베였어.
르블랑이 계속 호시탐탐 노려볼 텐데 그래도 뭐 치면서
덕담 입장에서 서로 브라움도 옆에 있고 바로 옆에 있는데 이걸 들어와 이런 생각을 한 거지.
스틸의 변수는 있다.
페이커 선수가 과감하게 잘
스틸의 변수는 있다.
캐년 대기, 캐년 대기, 캐년
들어갔고
스틸의 변수는 있다.
대기, 용이 듭니다.
상대를 전장 이탈시켰죠.
기다려야 돼.
스틸의 변수는 있다. 아, 그러면 이제 도망가야죠.
근데 먹었어요, 칼리스가.
그나마 뽀삐라서 뭐 도망을 이제 잘 갈 것 같고, 브라움은 원래 저런
네.
뭐 제우스는 타워 다이브 했으니까 뭐 쇼메이한테 죽을 만했고.
근접 챔피언, 카운터 챔피언이라 저런 마음 먹기가 좀
오?
기상적으로
야, 이거 죽었다.
어려운데, 와, 아니
덕담을 해봐.
아니
야, 제우스야!
와, 야, 눈 뜨고 코베였다. 야, 여기
구마유시와 제우스.
아니 저걸 끌어당겨요?
뭐 원딜의 무덤이야?
야, 이거 바닥부터 퍼올리네요, 제우스가.
구마유시 선수도 여기서 많이 죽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다 뭉쳐요?
아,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 드레이븐 빠지면 데미지 많이 모자라지 않나요?
아니, 이미 끝났는데요?
캐니언, 그 캐니언이 뺏어줘야 되는데
네.
아, 이거 그냥 안전하게 궁 쓰면서
근데 캐년은 이미 기절인데요?
그래서 잘 묶었고요.
이것도 좋았다.
오히려 예.
난리 나죠 이러면.
칼리스타는 아무 데려오면 됩니다.
일단 살 사람은 살아야죠. 네.
상관없을 정도로 여유롭게 빠집니다. 뒤쪽으로 다. 네.
한번 자르는 것도 존나 명장면이었어.
상대가 욕심내면 한번 이거 한번 잡아먹겠다?
이건데 세 방향으로 한번 물었어요.
원하는 대로
네.
근데 오너가 다시 돌렸고요.
벽이 된 게
확실하게 안
일단 이거 캐니언
아니에요.
되고요.
안 되면
그렇죠.
마무리했고요.
오너가 정말
그 다음에 제우스가 레넥톤까지 마무리했고.
이러면
제우스 다시 한번 돌파.
오, 근데
제우스.
근데 제우스가 또 견딜만 하거든요.
이거. <laughs>
일단 막으면서
네, 단단해요.
밀어요.
와, 브라움 꺼내 먹어요.
단단해요.
그리고 케리아가 파고들고 이러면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캐리가 한번 더 덕담이요.
와우, 쉣!
비사. 야, 이거 난립니다.
초시계까지 이거 한 대 맞아줘야죠.
T1.
자, 그리고 미드 이제 2차 포탑도 바로 불이 꺼지기 전에 불 꺼집니다.
T1, 와, 진짜 화끈하다. 야, 확실히 T1이 메이킹, 야, T1이 스프링 때 보여줬던 정글 미드 서포터 3명 3메이킹 조합이 진짜 좋은 것 같아.
다시 다운. 일어나면서 정신 차리나 싶었습니다만 눈 떠보니까 7천 차이.
아니 그래서 또 위치가 재밌어요.
그렇죠.
정글 50 바이 뭐
가요?
그렇죠.
또 갑니까?
이런 거 하고 미드 사일러스 갈리오 뭐
아니 바로 버프도 있고.
전판도 25분 초반에 끝났거든요.
사일러스 갈리오 아리 뭐
바로
자, 드레이븐 시간 좀 남았어요.
아지르 서포터 노틸러스 아무무 뭐 등등등등 이렇게 해서 3명이서
어떻게든 견뎌야 되는데
아, 네, 르블랑이
메이킹하면서 핑퐁 하는 게
쇼메이커가
쇼메이커가 다시
진짜 기가 막혀요.
아, 왜곡 팡팡.
그래서 쇼메이커가
쇼메이커 예술을 찔렀어요.
네, 팡팡 이후로, 팡팡 이후로.
하지만
어떻게든 게임만 끝나지 마라 이건데
이거 뽀삐가 어떻게든 드리블 되나요?
뽀삐가
이대로 끝낼 순 없다.
막으면서
그런데
이대로 끝낼 순 없다.
나르랑 사일러스를 막기가 어려운데요?
경기 끝내잡니다. 경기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이대로 끝낼 순 없다.
와. <laughs>
1세트 역시 T1입니다.
와. 야, 진짜 미쳤다.
와, 진짜 T1 정말 대단합니다.
야, 이번 경기 진짜 너무 맛있었다.
그리고 제우스와
서로 이제 밴 픽 노림수가 있었고 그 과정에서 T1이 너무 좋았어요.
이미 득점을 하고 시작했거든요. 그 다음에 담원기아 T1이 어쨌든 중요 순간마다 결국 슈퍼 플레이가 계속 나왔어요.
미드도 잘 먹고 있었고 top도 잘 풀었고 bottom이 좀 불편했는데 bottom에서 크게 득점을 했는데요.
거기서 일방적으로 상황이 굴러가 버리니까 좀 팽팽하지 않았어?
담원이 미드 정글 더블 킬하면서 게임이 많이 좀 이상해졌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무난하게
갑자기 게임이 끝나버린 느낌이죠?
그렇습니다.
굴러가는 과정에서 페이커의 미친 클러치 플레이로 게임을 뒤틀었고 그 후에 제우스 선수가 연속 두 번 드레이븐을
5명의 선수가 돌아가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과정들이 인상 깊었던 T1이었습니다. 결국 턴을 주고받는 장면이 분명히 있었는데 미드 지역에서 하나 터지기 시작하더니 그 다음부터 연쇄작용이 마구 터졌어요.
맞습니다.
토스하면서 약간 원딜들 입장에서는 PTS도 올만한 그런 위치에서
어떻게 보면 담원기아는 상식적으로 판단했어요. 아니 드레이븐 브라움이 풀스펠인데 이걸 어떻게 들어오겠어. 하지만 T1은
그 심리의 허점을 깊게 파고들면서 이번 경기 역시 25분 4초 만에 경기가 마감이 돼서 20분 넘는 그 순간부터 그래프가 막 꺾였어요.
죽었습니다. 그래서 페이커가 토스하고 제우스가 마무리하는 mid-top의 클러치 플레이가 진짜 미쳤어.